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본문 말씀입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좋아하고 위로받는 말씀이죠. 28절에 무거운 짐을 지고 지친 사람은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말씀했어요. 사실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주님의 본뜻과 본의를 조금 더 깊이 생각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우리의 복잡하고 고단한 삶을 생각하며 이 말씀을 읽고 거기에서 위로받고 할 수 있습니다만, 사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이 말씀의 본래의 그 뜻과 그 대상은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조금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주님께서는 누구에게 이 말씀을 하셨느냐? 누구에게 이 말씀을 하셨느냐? 오늘 두 부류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부류는 율법 아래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 말씀의 이 배경을 놓고 본다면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을 말한다 볼 수 있겠죠. 예수님께서는 율법 아래에 있던 유대인들을 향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 짊어졌던 그 율법의 무게는 오늘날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컸습니다. 유대인들은 십계명을 가지고 그 의미와 규례를 확장시켜 나갔는데 그 수가 무려 613개의 조항으로 이렇게 불어났어요. 그리고 그것을 다 지켜내야지 하나님 앞에 의롭고 바르며 구원에 합당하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 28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주님 말씀하시는 거지. 무거운 짐을 지는 자라고 이야기했어요. 세상에서 이런저런 삶의 굴곡과 이런 것 때문에 무거운 짐을 졌다는 게 아니에요. 율법에 의해서 무거운 멍에를 메고 있는 자들을 지금 가리키는 거지. 또 지친 사람이라고 하잖아요. 이 또한 무거운 율법의 짐으로 인해서 낙담하고 지쳐버린 이들을 가리키는 표현이다라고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 율법 이행에 무겁고 지치는 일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는 거죠. 근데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야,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해줄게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아무나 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누가 남의 율법 이행을 대신 책임져 줄 수 있겠어요? 다른 사람의 부족한 모습을 보고 오늘 바리새인들처럼 야, 너 여기 율법 이 조항 어겼네, 저 조항 어겼네라고 손가락질은 쉽게 쉽게 할 수 있을지언정 자기 자신도 율법 이행을 완전히 못하면서 그런 인간이 누구의 율법 이행을 대신해 줄 수 있겠냐는 거죠. 근데 주님께서는 그 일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30절 말씀과 같이 주님의 멍에는 쉽고 가볍기 때문에, 또 29절 말씀과 같이 그 멍에를 메고 배우면 쉼을 얻을 수 있게 하시는 주님의 초청의 말씀인 거죠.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잘 아는 바대로 율법을 폐기하기 위함이 아니라 완성하기 위해 오신 주님의 의도가 담긴 말씀입니다. 인간이 율법의 규율을 온전히 지켜서 의에 이르는 것이 불가능한 것처럼 이룰 수 없는 멍에이기에 주님께서는 친히 주님이 그 율법을 이행하시고 인간은 그 주님이 가신 길을 따라 걸으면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의에 이르는 복의 길을 내가 열어주겠다라는 선포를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주님 앞으로 이 유대인들을 초청하시는 거예요. 나에게 오라고, 오라고. 여러분, 이게 뭐예요? 은혜인 거예요. 이게 은혜입니다. 또 놀라운 구원의 메시지이죠. 무거운 멍에 앞에 눌려서 신음하는 유대인들에게 주신 주님의 복된 메시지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대상이 있습니다. 두 번째 대상은 바로 믿음을 가지고 사는 우리가 두 번째 대상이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대상은 1차적으로 보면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율법의 그 규칙 아래에 있던 유대인들이 분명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오늘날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따르겠다고 하는 우리도 그 대상이 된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따르는 삶을 우리는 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삶을 살고 있어요. 왜? 그게 중요하기 때문이고 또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잘못하면 이런 구호와 외침이 되려 우리의 삶과 신앙에 커다란 의무가 되고 또 커다란 짐이 되어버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꼭 말씀 속에 나오는 유대인들의 멍에와 같이 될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아이러니하죠. 과거 율법의 멍에를 맸던 이들을 자유케 하신 주님을 따르겠노라고 하는 우리지만, 되려 우리도 과거 그들과 같이 엉뚱한 것에 매인 인생이 될 수 있다는 사실. 무슨 말이에요? 말씀에 헌신하는 삶이 우리가 가는 길은 맞지만 쉽다, 쉽지 않다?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않다라는 거. 또 오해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오해? 꼭 우리가 말씀에 나오는 문구를 우리의 능력대로 살아내야 할 것 같은 오해를 하게 된다라는 거지. 오늘 유대인들이 율법의 조항들 앞에서 느꼈을 그 부담과 그 짐을 잘못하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으며 살으려 하는, 묵상하며 살으려 하는 우리도 짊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니에요. 여러분, 주님께서는 바로 이런 부담과 짐을 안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나에게 오라고. 나에게 오는 게 길이라 이거야. 왜? 내가 너희를 쉬게 해줄게. 쉬게 해줄게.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말씀을 그만 보게 하신다라는 건가요? 묵상을 안 해도 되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까? 아니에요. 이 말씀은 은혜로 믿음으로 말씀을 이루며 그에 합당한 삶을 내가 살게 해주겠다라는 말씀인 거예요. 누가? 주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시겠다는 거거든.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을 누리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누가? 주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을 구하고 주님을 바라보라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본래 율법의 완성, 또 말씀에 합당한 삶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되려 우리에게는 유대인이 느꼈던 것처럼 불가능한 매우 무거운 짐이고 멍에일 수 있어요. 근데 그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그 멍에를 친히 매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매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분이 인간이 되시기까지 그리고 죽으시기까지 하면서 그 멍에를 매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야, 내가 네 옆에서 이 멍에 다 내가 짊어질게. 너는 내 옆에서 같이 걷기만 하면 되는 거야. 뭐예요? 주님 의지하면 주님이 옆에서 그 멍에 다 알아서 지어주시겠다라는 초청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멍에는 그래서 가벼운 거예요. 멍에 자체가 가벼운 게 아니라 내 옆에서 지고 계신 주님이 다 짊어지셨으니까 내가 감당해야 되는 것이 작아지는 거라고요. 그리고 우리는 그저 그 주님을 따르고 믿을 뿐인 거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 앞에 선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그 한 구절 한 구절을 내가 다 지켜야 되고 내가 다 이행해야 될 것 같은 부담과 어려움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니요. 그 말씀을 온전히 이행하며 살아야 하는 삶은 우리의 삶이 맞지만 그런 말씀에 합당한 삶은 내가 힘쓰고 애쓰며 능력으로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신비예요. 주님을 의지하고 내가 믿을 때 자연히 사라지는 삶이라는 사실이에요. 왜? 같은 멍에를 메고 있으니 그런 거예요. 내 옆에 같이 멍에를 매신 주님이 그 짐을 짊어지셨고 그 주님이 이끌고 계시니 나는 그 길을 따르며 그저 믿고 동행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고 깨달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